배기구를 보고선 문의 높이를 가늠할 수가 있죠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자동차 종류마다 배기구의 높이가 다르다는
만세. 태강이 만세.
이렇게 안전하게 있냐? 지한이랑 태강이 제일 안전하다.
안 해도, 안 해도 돼. 나, 나도 큰일 났.
나나나나 손 안 돼.
내가 오늘 설거지 할 테니까
아버님 저기 봐요.
왜 어머님이 오세요?
자, 그러면 주인공 우리 아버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 여기 와주세요. 자, 우리 그리고 엄마, 김정숙 어머님도 같이 옆에.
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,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넣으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. 이 가사말처럼 목숨 걸고 힘들게 자식을 낳았고 내 자신보다는 자식이 어떻게 될까봐 혹여나 아플까 힘들까 애타는 마음에 밤낮 없이 자식도 하얗고 몸도 많이 야위신 여든의 할아버지가 되어 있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 부족한 손발이
닳도록 고생하시네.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널 다하리요.
우리 아버지가 너무 늙었어.
아빠의 인생. 똑똑하셨던 우리 아버지 건강하게 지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
뭐 먹냐?
울지 마세요.
기분 좋은 음악으로 하시죠.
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
큰절.
내가 안고 있을까?
주한이도 해야지.
잠깐만 안고 있어.
할아버지 저랑.
안 그래도
예.
우리 낯가리는
저기. 자, 큰 누나 이거 좀 찍어 영상.
어머니, 건강하세요.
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저희는 자, 예, 큰절. 오래오래 건강히 사세요.
건강하세요.
뽑아.
뽑아보세요.
자, 이게 요 돈 케이크.
쭉쭉쭉.
뭐야 뭐야.
아이고. 아, 오빠.
뭐야?
뭐가 들어있는
짝짝 뽑아야
짝짝 뽑아주세요.
쭉 뽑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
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님 생일 축하합니다.
불어주세요. 네, 그리고 케이크 네, 자르세요.
박수!
자식들한테 해준 일도 없고 늘 야단만 쳤는데 이제 내 인생도 이제 석양으로 지는 것 같습니다. 저희들이 형제들이 똘똘 뭉쳐서 열심히 열심히 건강하게 아이들 기르고 행복하게 지내기를.
모여서 이렇게 축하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
헌신으로 키워주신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.
여보, 영상 찍어.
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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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다시.
주한이가 잘하네.
한 잔에 하나 쏘나 머리 또 이거 다리 다리.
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. 뒤돌아보면 그 큰 은혜가 없었더라면 열 식구를 이루지 못하고 절벽 같은 수렁으로 떨어지고 말았을 것입니다.
그 팔순 축하드리며 다 같이 이제 아버님의 건강을 위하여 앞으로 계속 건강을 바라며 건강하기 아니, 아버님 하면은 건강을 위하여 하겠습니다.
네.
건강을
위하여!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려요.
아, 누나가 예전에 너 태강이 나올 때 그 얘기했잖아. 내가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으시면 그게 뭔 말인지 이해가 갈 거라고. 이해가 가 지금 이제? 어? 진짜 이해가 가? 가슴 속에서 와닿냐고 그게.
와닿지.
뭐, 뭐 와다. 난 아직도 안
와다.
태강아.
엄청 먹고 있어.
게임하이랜데 하나 누나 꺼줘. 게임하는데.
머리도 깎아줘.
엄마, 잡채?
응?
잡채? 아빠 잡채.
어우.
흰색 아닌데요?
할머니 깎아줘라.
주한이 까봐. 발로 차. 어.
저는 회원에 관련된 어떤 네거티브도 막아야 할 사람이다.